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김동수입니다. 아시아 태평양 경제협력체, 즉 APEC이지요. APEC이 정상회의를 앞두고요. 지금 한국의 산업계가 미중 무역 갈등으로 직격탄을 맞고 있습니다. 환율 상승까지 더해지면서 기업들이 초비상사태입니다. 한마디로 곡소리가 들립니다. 재계에 의하면은요, 중국의 희토류 수출 통제 강화에 미국이 중국에 대한 100% 추가 관세를 예고하며 미국과 중국 간의 무역 갈등이 재점화하고 있습니다. 스콧 베선트 미국 재무장관은 중국이 예고한 희토류 수출 통제 강화로 인한 최대 타격은 중국이 입게 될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금융시장이 지금 살얼음판입니다. 어제 서울 외환시장에서요, 원달러 환율은 장중 달러당 1430원을 돌파하며 5개월 만에 최고치를 기록했습니다. 시장에서는요, 환율이 1500원 선까지 치솟는 게 아니냐, 이런 불안감마저 팽배합니다. 환율은 국가의 위상과 신뢰를 보여주는 대표적인 지표입니다. 자칫 달러 부족 사태가 벌어지면 국가 신용 등급 강등과 외환 위기로 번질 수도 있습니다. 미국 관세 불확실성과 함께 환율까지 급등하며 기업들 부담이 가중되고 있습니다. 해외 조달 및 생산 비중이 늘어난 탓에 원자재 수입 그리고 현지 생산에 따른 인건비를 모두 달러로 결제할 경우 비용 부담이 커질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으로부터 25%에서 50%의 품목별 관세를 물고 있는 철강, 자동차 기업들은 환율 상승으로 더 어려운 상황에 처해 있습니다. 철강업계는 최근에 유럽연합 EU의 관세 인상과 철강재 생산에 필요한 철광석, 제철용, 연료탄 수입 비용 증가가 더해진 삼중고에 직면했습니다. 게다가 중국의 희토류 수출 통제 등에 따른 원자재 공급망 리스크는 부가가치가 높은 배터리, 반도체 산업에도 적지 않은 영향을 미칠 것으로 예상이 됩니다. 정부는 시장 불안을 차단하는 데 총력을 기울여야 할 것입니다. 달러 수급 상황을 면밀히 점검하고 환율 급변동 때 적절한 안정 조치를 취해야 할 것입니다. 수입 의존도가 높은 중소 중견기업 지원 대책도 마련해야 할 것으로 보입니다. 시청자 여러분 고맙습니다.